아, 네. 혜성 씨한테 한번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 어떤 배역이 탐이 나면 어, 어떻게 해요?
네. 네. 탐이 나면은 어 그냥 탐이 나죠. <laughs> 근데 만약에
어, 그거 그거로 저희 담- 담당 피디에게 뭐 연락을 하거나 이래 본 적은 없어요?
만약에 정말 그러니까 대원이면은 이제 어필을 이렇게 조금 할 수는 있어요.
네네네. 아, 조금 하나요?
아, 아, 적극적으로 하면 또 너무 내가 너무 간사한 사람이 되는 느낌이 되더라고요.
적극적으로 안 해요? 어, 그게 왜 간사해요?
어, 뭔가 내가 정당하게 연기로 뭔가 이 캐릭터를 따내야 되는데 뭔가 막 하고 싶어서 막 이렇게 막 하는 것 같아서 너무 억지, 억지 부리는 것 같아서.
음. 저는 저는 그런 적이 많은데 뭐 이게 진짜 이게 좋다 그래서 제가 찾아보고 괜찮으면 전화해요.
어, 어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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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어디든. 나 이거 하고 싶다. 음, 오디션을 봐야 된다면 보겠다. 나 오디션을 안 보는데 오디션을 보면 보겠다.
네, 음,
물론 된 적도 있고 안 된 적도 있지만 그렇다고 오디션을 다 보진 않았지만 저는 그런 것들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
네, 네,
어, 이거 진짜 괜찮고 내가 잘할 수 있는 역 있잖아요.
네, 네.
하고 싶은 역 말고 잘할 수 있는 역. 이런 것들은 좀 어필해야 되지 않을까.
음, 예, 살짝 어필합니다. 저는 이렇게 너무 그렇게 백 퍼센트 어필은 못하고 한 이십, 삼십 퍼센트?
아,
<laughs> 우선은 살금살금 주위에다가 이렇게 제가 그 작품을 굉장히 좋아한다는 걸 이렇게 좀 이렇게 알려요.
아, 네.
<laughs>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지? 연막작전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러니까 다이렉트로 꽂기보다는 주위에다 이렇게 이렇게 약을 <laughs> 약을 친다는 게 좀 말이 웃기긴 한데 예, 주위 분들한테 많이 얘기를 해서 제가 정말 좋아합니다.
네네. 음, 음,
혹시 그런 게 있으면은 좀, 예, 얘기를 좀 어, <laughs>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좀 이제, 아, 좀 알려졌다.
음. 네네네.
그때는 이제 제가 가서든지 뭔가 제가 전화를 한 적은 없는 것 같습니다.
아, 네네.
그건 부끄럽더라고요, 왠지. 아, 왠지 안 친한데 전화하는데 막 좀 친해져야지 좀 전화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, 아니면 아예 찾아가서 말씀드리는 게 낫죠.
음, 그쵸. 예.
그래서 찾아가서 정말 좋아합니다, 그 작품. 이렇게 되게 비굴한 듯 되게 부끄러운 듯.
어, 그게 왜 비굴해요? 비굴하지 않고 떳떳한 거죠.
<laughs> 아, 모르겠어요. 살짝 부끄러워요.
네.
예, 되게 책임을 또 져야 되잖아요. 그렇게 좋아하는 만큼 할 수 있습니다 할 때 책임을 딱 줬더니 또 그걸 물론 잘 해내, 네, 내야겠지만 거기에 대한 이 옥신각신을 하다가 예, 살짝 좀 그런 자세로 제가 예, 어필을 합니다.
네네. 그렇죠. 잘 해내야죠. 네네. 네. 음.